애들, 애들이 머리를 감기 싫어하나요? 그럼 제 덕분에 머리를 잘 감지요. 우선은 필요해요. 다음에는 붓이 필요해요. 이렇게 빗 붓이 있으면 그 머리를 감기 싫어하는 애기한테 가서
뭐해?
아, 아니야,
지연아, 이리 와봐.
아니야, 잠깐만, 많이.
아,
뭐해?
많이씩 먹어, 지연아. 이러면 엄마 힘들잖아. 빨리 먹고 끝내야 돼.
뭐해? 하지 마.
지연아, 그 핸드폰 엄마 줘.
테레비 만지지 마. 하지 말라고. 뭐해?
이 얘기는 머리, 머리도 하는 거 싫어하네요. 그냥 보여주기만 할게요. 먼저 이렇게 하다가 여기 머리를 몰래, 몰래 이렇게 놔요. 몰래, 꼭 몰래 해야 돼요. 몰래 몰래. 그럼 이렇게 돼요. 머리가 이렇게 잘 돼요. 하고 나머지는 몰래 살짝 살짝 이렇게 놓으면 돼요. 끝! 찌니 천하장사! 음, 찌니 천하장사.